선생님 안녕하세요. AI 관련 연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지난 시간이랑 지난 시간에는 AI와 관련된 역사라던가 교육과 관련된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생활과 관련된 AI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실제 좀 체험 쪽으로 가서 간단하게 여러 가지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걸 한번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으로 미술과 관련된 웹 체험 페이지들이 매우 많아요. 그래서 그런 체험을 약 한 7, 8가지 정도 체험을 해보면서 선생님들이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인공지능과 관련된 여러 가지 체험을 할 때 간단하게 사이트에 접속만 하고 학생들이 마우스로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면 아, 컴퓨터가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인공지능이 작동하는구나 해볼 수 있는 사이트를 몇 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공지능의 웹 체험 시간이고요. 미술 분야와 관련된 인공지능 웹사이트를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퀵드로우라는 사이트고요. 오늘은 좀 인터넷 창과 왔다 갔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PPT를 이렇게 그냥 전체 화면으로 하지 않고 그냥 부분 화면으로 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퀵드로우라는 이 체험은 뭐냐면 AI가 문제를 내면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림을 그렸을 때 AI가 그거를 맞추는 거죠. 맞추는 건데 얘네가 미리 답을 알고 맞추는 건 아니고 저희가 그림 그린 걸 토대로 해서 인식을 해서 맞추는 거예요. 말로 하면은 이제 좀 이해하기가 어려우실 테니까 제가 간단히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터넷 페이지에서 제가 순서대로 했는데 퀵드로우 사이트 들어가는 방법은 구글 기준으로 한글로 퀵드로우라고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페이지에 영어로 퀵드로우라고 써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퀵드로우 이 사이트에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이렇게 손가락 모양이 나오면서 머신러닝 기술이 학습을 통해 낙서를 인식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 지지난 시간에 제가 머신러닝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컴퓨터가 이제 여태까지 많은 사용자들이 이렇게 입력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그리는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를 한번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제가 한번 간단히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글로 맞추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되고 여기 코리안 써있죠, 그쵸? 여기 오른쪽 하단에 여기 있는데 기본이 일단 우리가 한국에서 접속하기 때문에 IP 주소를 인식하고 코리아로 돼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하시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은 바로 이렇게 키워드를 주요. 키워드를 주면 저희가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자, 시작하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양말을 20초 이내에 그리라고 했죠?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6개를 그릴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양말을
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려볼게요.
워터슬라이드 또는 신발.
양말이라고 안 하네요. 이렇게 하면 양말이라고 할까요?
이제 알겠어요. 양말 맞죠?
제가 양말 인식했죠? 그럼 신발을 20초 이내에 그리라고 해요. 이제 또 두 번째죠? 제가 한번 신발 그려보겠습니다. 신발은
뭔지 알 것 같아요. 팔꿈치. 이제 알겠어요.
자, <laughs> 정말 대충 그렸는데도 <laughs> 알아맞추죠?
신발 맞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림은 이제 웃는 얼굴이네요. 웃는 얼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달 또는 나침반. 이제 알겠어요. 웃는 얼굴 맞죠?
잘 맞추죠? 예, 제가 잘하는 건가? 왜 이렇게 잘 맞추죠? 자, 이번엔 아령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알 것 같아요. 목걸이. 이제 알겠어요.
제가 채 끝까지 그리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이제 그린 거, 여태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제가 끝까지 그리지 않아도 아령이라는 걸 맞추죠.
아령 맞죠?
원숭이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뭔지 알 것 같아요. 달 또는 막대사탕 또는 버섯 또는 탁자 또는 열기구 또는 요가.
원숭이니까 어떻게 그려야 되죠? 감이 안 오네요. 일단은 꼬리가 이렇게 있고 어떻게 그려야 되죠?
뭔지 알 것 같아요. 달팽이 또는 콧수염.
감이 안 오네요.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아, 틀렸죠? 제가 지금 감이 안 와서 어떻게 그려야 될지 고민을 하고 있는 동안에 이미 시간이 다 지나가 버렸습니다. 하나는 틀렸네요. 한번 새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새는 이렇게 부리가 있고
뭔지 알 것 같아요. 달 또는 야구 또는 버섯 또는 시계 또는 열기구 또는 펭귄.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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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꼬리가 이렇게.
뭔지 알 것 같아요. 개 또는 알람 시계.
저는 새를 그렸는데 개라고 하네요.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
제가 그린 게 총 이렇게 6개인데, 원숭이는 제가 잘못 그린 거 인정하는데 새는 좀 새같이 그린 것 같은데 4개를 어쨌든 이렇게 맞췄습니다. 컴퓨터가 2개는 틀렸고요. 어쨌든 이거는 이제 컴퓨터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그린 그림을 인식하는 그런 체험이었고요. 이름은 퀵 드로우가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가 이 퀵 드로우였고요. 두 번째는 오토 드로우예요. 오토 드로우. 이건 뭐냐면 그림을 완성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대충 스케치하면 그림을 완성해 주는 거고요. 이것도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에서 한글로 오토 드로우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영어로 오토 드로우라고 나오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utoDraw라고 들어가면 이렇게 그냥 하얀 그 스케치북 페이지가 나와요. 그럼 제가 여기다가 그리고 싶은 거를 한번 그려보면은 돼요. 예를 들면 제가 자동차를 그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렸어요. 그러면은 위에 자동차와 관련된 예시뿐만 아니라 이게 약간 모자 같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모자와 관련된 예시가 많이 나와요. 여기 자동차 관련 예시도 있네요. 이쪽에 위쪽에 있죠. 좀 더 정확하게 여기에서 제가 여기다 바퀴를 두 개 정도를 이렇게 그려주면 이제 대부분 자동차 그림으로만 쫙 바뀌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중에서 좀 마음에 드는 거, 이 뒤로 가니까 다시 모자가 나오네요. 앞쪽에 있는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자동차 그림을 그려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옆에서 이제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 제가 이렇게 채워 넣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자동차 옆면을 노란색으로 이렇게 꾸미고 자동차의 약간 창문은 회색으로 이렇게 하고요. 뭐 이렇게 채울 수도 있고요. 글자를 쓸 수도 있어요. 뭐 자동차다 이렇게 글자도 쓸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끌고 와서 밑에다 이렇게 써놓고요. 그 다음에 뭐 이거를 활용해서 저장도 아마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다운로드 페이지 있죠? 다운로드 페이지 활용하면 저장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뭐 카드라든가 이미지 카드 같은 거 만들 때 활용하면은 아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그린 그림을 바탕으로, 스케치한 그림을 바탕으로 컴퓨터가 이제 제안을 하는 거예요. 완성된 그림을 제안하는 거였고, 이름은 AutoDraw라고 합니다. 그래서 AutoDraw 두 번째 알아봤고요. 세 번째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는 inpainting이라는 이 엔비디아, 그러니까 그 그래픽카드 만드는 회사죠. 거기서 지원하는 건데, 우리가 그림을 지우면은 그 부분을 알아서 배경에 맞게 이렇게 바꿔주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AI가 알아서 그 주변 배경과 맞춰서 변경해주는 그런 사이트인데, 말로만 들었을 때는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한번 간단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구글에서 inpainting이라고 영어로 치셔야 돼요. 영어로 치시면 inpainting demo 엔비디아라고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시면 아까처럼 이렇게 나오죠. 나오는데 여기 이제 예시로 어떻게 되는지 나와요. 첫 번째 이렇게 사람을 막 지워요, 얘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막 레오나르도 아니라 아인슈타인 박사죠. 지우면 여기 막 이렇게 주름이 사라집니다. 한번 이렇게 좀 기다렸다 한번 볼까요? 여기 콧수염도 지우고 있죠. 입도 지워요. 여기 보면 입이랑 막 콧수염이 바뀌어요. 원래 이렇게 쭈글쭈글했는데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이제 사람을 아예 거의 지우고 있죠. 한번 사람 지우는 건 끝까지 볼게요. 어떻게 바뀌나. 다 지우면 자, 다 지우고 나면 이미지가 이제 다 지웠죠? 이렇게 아예 안 보이게끔 바뀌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고요. 자, 이미지를 하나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예산군에 있는 출렁다리 이미지를 미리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예산군 출렁다리 이미지를 이렇게 넣고요. 이거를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로 확대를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제 전체 화면으로 간 다음 넥스트 스텝으로 이미지 이제 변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바로 그림에다가 제가 클릭을 하면은 지워져요. 저는 이제 어떻게 지워 볼 거냐면은 일단 여기 요쪽에 있는 왼쪽에 있는 이 부분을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이쪽에 이 부분을 이렇게 지우면 약간 좀 화면 밖으로 나가서 지워 보고요. 이쪽 부분도 한번 이렇게 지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워 보도록 할게요. 이쪽 부분도. 자, 이렇게 조금 깔끔하게 한번 지워보도록 하고요. 저 이쪽에 있는 산들도 한번 지워볼게요. 산들도 한번 이렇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깔끔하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는 김에 여기 이렇게 경사면까지 싹 지워볼게요. 자, 이렇게 지우고, 자, 그러면은 제가 이쪽에 산이 있었고 이쪽에도 땅이 있었는데 한번 지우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Apply model을 누르면, 자, 왼쪽에 무슨 이렇게 있었죠. 원래 땅이 있었는데 원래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없애줬죠. 여기는 좀 이미지가 뭉개졌어요. 이게 아무래도 AI 기반으로 주변이랑 비슷하게 하다 보니까 좀 어색한 부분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Edit Mask로 가시고 이게 클리어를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이 부분은 한번 다시 원래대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아까처럼 이렇게 한번 지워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지워보도록 하고, 한번 여기를 다 지워볼게요. 여기 부분을 다 지워볼게요. 싹 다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싸그리 이렇게 지워보도록 할게요. 자, 어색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싸그리 지워보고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좀 더 많이 지워서 해보겠습니다. 더 심하게 <laughs> 뭉개지네요. 예. 이게 어떤 거는 잘 되는데 어떤 거는 이렇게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봤던 예시처럼 잘 되면 좋겠는데 이미지에 따라서 좀 잘 안 되는 부분도 있지만 좀 비교적 작은 것들은 잘 이렇게 되니까 이번에 조금 약간 실패했네요. 그쵸? <laughs> 실패했지만 한번 선생님들은 다른 이미지들로 한번 잘 도전해 보시기를 그렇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인데 이건 Petallica Paint라는 건데 뭐냐면 우리가 색깔만 살짝 이렇게 지정해주면 이제 AI가 알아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선택해서 색칠을 해줘요. 한번 이것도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에서 Petallica Paint라고 영어로 치시면 이렇게 첫 번째 사이트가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주소는 혹시나 좀 헷갈릴 수 있으면 제가 별도로 주소는 이렇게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 영상 아래 이제 댓글 같은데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etallica Paint를 들어가시면 일단 여기 원래 이미지를 골라야 되는데 저희가 이미지가 없으니까 샘플로 가볼게요. Colorize sample image에서 들어가면 조금 이 뭐랄까 그런 미소녀 이미지 같은 거밖에 없긴 한데 제가 이런 걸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냥 샘플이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제가 이제 색칠을 고를 수가 있어요. 고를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뭐 이렇게 돼 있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머리가 노란색이죠, 그쵸? 제가 머리를 조금 불그스름한 색으로 바꾸고 싶다면 이 머리 부분에 이렇게 불그스름한 색을 살짝 칠해 보세요. 살짝 칠하면 지금 노란색이었는데 머리가 붉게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꽃들을 조금 이제 그 뭐랄까, 아, 여기죠 참 약간 그 보라색, 연보라색으로 살짝 칠해 볼게요. 연보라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칠하면 여기 붉은색의 꽃들이 살짝 이렇게 보라색을 띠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 피부색이 지금 하얗죠? 하얀 피부색을 약간 노르스름한 색으로 한번 변경을 해볼게요. 이 중에서 어떤 색을 할까요? 약간 이 살구색으로 살짝 바꿔보겠습니다. 살구색으로만 이렇게 색칠을 할게요. 살구색으로 색칠을 하면 자, 여기가 하얀색이었는데 좀 살구색으로 이렇게 변경이 됐죠. 요 아래쪽 곳은 제가 한 파란색 계열로 한번 좀 바꿔볼게요. 파란색 계열로 여기 아래쪽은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색이 이렇게 파란색 계열로, 노르스름하고 파란색 계열, 여기가 제일 색깔의 변화가 제일 두드러지네요. 이런 식으로 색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요 위에 보면 어떤 느낌도 좀 변경을 줄 수가 있어요. 느낌도 좀 이렇게 변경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뭔가 번진 느낌 같은 느낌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느낌도 변경을 줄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한번 자동으로 해주는 거고, 우리는 샘플로 했지만 선생님들은 이제 기본 스케치를 가지고서 다른 느낌으로 실제 그린 이미지를 갖고서도 한번 체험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건 Petallica Paint라는 거였고요. 자, 그 다음에는 Sketch RNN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AI가 주제를 주면 저희가 살짝 그리면 나머지 부분은 완성해 주는 거예요. 한번 이것도 그냥 말로만 들으면 좀 이해하기 어려우시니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ketch RNN, 이제 스케치는 한글로 RNN은 영어로 쳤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 요가라고 써있죠. 근데 요가는 <laughs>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 여기 뭐 예시로 그림 그려주지만 요가가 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여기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게요. 어떻게 그리나. 동그라미. 그럼 얘가 이렇게 나머지를 그려주죠. 요가하는 그림 같은 자세를 이렇게 <laughs> 그려줍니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다른 이미지 한번 해볼게요. 랜덤. 자, 클리어해서 삭제를 하고, 네, 클리어 삭제를 하고, 자, 랜덤으로. 또 모나리자? 모나리자 어렵죠? Butterfly, 나비. 나비는 좀 그나마. 자, 일단 나비 가운데만 선 하나만 그었을 뿐인데 알아서 얘가 이렇게 나비를 계속 그려보고 있죠. 스스로. 그쵸? 전 선 하나만 그었을 뿐이에요. 근데 이렇게 나비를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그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 상단에 보면 디스켓 모양이 있고요. 이걸로 그려진 이미지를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Sketch RNN이라고 하고요. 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Magic Sketchpad인데 Sketch RN이랑 사실상 똑같아요. 근데 어떤 색이라든가 이런 거를 뭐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agic Sketchpad는 구글에서 한글로 Magic Sketchpad라고 치시면 되고요. 이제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면 Let's go 뜨죠? Let's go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cat 나오죠? Cat인데 cat을 어떻게 할지 모르면 그냥 동그라미만 한번 그렇게 그려보세요. 동그라미 한번 그리면 나머지는 이렇게 AI가 예쁘게 그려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색깔도 바꿀 수 있죠. 색깔도 바꿔서 그릴 수 있고 한데 아까는 Sketch RN은 안 됐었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지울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버드 이렇게 있죠. 버드도 역시 제가 이렇게 동그랗게 그리면, 아이고 잘못 그렸네요. 지울게요. 이렇게 그리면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완성을 해줍니다. 조금 이상한 모양이긴 한데 이제 새처럼 그래도 다리 같은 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Magic Sketchpad 한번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엔 이제 가우간이라는 또 이렇게 체험 사이트가 있어요. 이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가우간이라고 치시고요. 그럼 엔비디아 가우간 떠요. 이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거는 뭐냐면 선택한 걸 바탕으로 아예 배경을 하나를 만들어줘요. 지금은 기본이 뭐냐면 이제 페인트로 기준으로 했을 때 여기 보시면 landscape에서 sea가 이 색깔이에요. 그래서 여기 바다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스카이가 이 색깔이라 하늘은 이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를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저희가 한번 변환을 시켜보면 밑에 꼭 체크하셔야 돼요. 체크 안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바다와 하늘이 이렇게 생겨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아래 Sea를 예를 들면 스톤으로 바꿔볼게요. 이걸 채우기로 여기 이렇게 스톤으로 하고 한번 변경을 해보면 아래가 이제 뭐 바위인 땅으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어요. 조금 이 부분이 어색하긴 하네요. 자, 그런데 다시 일단 C로 바꿔보고 이번에는 이렇게 채우기 기능 말고 부분적인 기능을 통해서 하늘에 구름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하늘에 구름을 제가 이렇게 슥슥슥슥슥 아무렇게나 하늘에 이렇게 구름을 이렇게 칠해 봅니다. 구름 기능을 선택하고 펜을 선택하고 이렇게 슥슥 칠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나 한번 보세요. 자, 갑자기 구름이 생겼죠, 그렇죠? 둥글둥글 구름이 생겼습니다. 구름이 생긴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바위가 뭐 바다에 뭐 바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 암초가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암초를 이렇게 조금씩 그려볼까요? 여기 암초가 이렇게 두 개가 있다, 양쪽에. 자, 이렇게 생각하고 한번 이것도 변경을 시켜볼게요. 자, 그럼 바다에 무슨 암초가 있는 게 나오죠, 그쵸? 조금 어색하기는 해요, 선생님들, 그죠? 근데 어쨌든 이런 것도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볼 수 있고요. 여기 뭐 포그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가 많아요. 이제 포그, 예를 들어서 안개가 이제 뭐 이렇게 있다. 안개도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안개가 껴라. 그러면 이렇게 좀 전반적으로 안개 껴서 그런가 확 바뀌네요. 이미지가 확 바뀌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여기 뭐 플랜트, 뭐 있던 풀 종류라든가 식물이라든가 landscape, 배경, 그라운드, 땅, 이제 빌딩 건물들을 이렇게 칠하거나 채워 넣어서 내가 원하는 배경을 한번 AI로 만들어 보는 그런 체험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름은 가우간이라고 하면 되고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Selfie to Waifu라는 또 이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는 뭐냐면 내가 이제 사진 찍는 걸 요즘 이제 셀피라고 하죠. 그 셀피, 셀카 사진을 만화 캐릭터로 변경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구글에서 Selfie to Waifu라고 이렇게 들어가셔서 첫 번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제가 제일 처음에 영어예요. 영어인데 아래로 내리시면 이거 광고는 끌게요. 자, 한글이라고 써 있습니다. 한글을 누르시고요. 한글을 누르시면 여기 셀카 한 장 찍어주세요. 사진 업로드 뜨죠? 한 장 찍어야 되지만 우리는 그냥 저는 이제 있는 사진으로 해보겠습니다. 제 사진 말고 인터넷 백과사전에서 나오는 김수현, 배우 김수현 씨 사진으로 최근에 뭐 드라마 찍고 있어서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조금 이상하네요. 좀 이상한데 어쨌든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 있고요. 다시 이번에 한번 아이유로 해볼게요. 아이유로 이렇게 하면 아래 이렇게 나옵니다. 아이유 이 사진은 이렇게 만화 캐릭터로 AI가 변경해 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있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remove bg라고 하는데 이제 bg가 백그라운드죠. 그래서 백그라운드, 그러니까 remove 삭제를 해준다. 백그라운드, 그러니까 배경을 삭제해주는 그런 기능이고요. AI가 알아서 배경을 한번 삭제해줍니다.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move bg라고 구글에서 검색하시고요. 첫 번째 사이트에 들어가면 자, 이렇게 나오죠? Remove Image Background 나오죠? 이것도 한글 페이지가 있었는데 왜 한글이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잠깐 나갔다 오겠습니다. 검색창에서 여기 밑에 이미지 배경 제거 요걸로 들어가면 한글로 될 거예요. 예, 이렇게 한글로 들어갈 수가 있죠. 그쵸? 한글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미지 하나 넣을게요. 저는 타이타닉 이미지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원본과 배경 한번 볼게요. 자, 원본은 원래 이랬어요. 원래 이랬는데 뭐 갈색이라든가 어떤 빛들이 많이 들어가 있었죠. 그쵸? 여기 뭐 이런 밧줄 같은 것도 있었죠. 배경은 어떻죠? 배경은 이렇게 삭제를 해줍니다. 근데 안 된 부분 있죠? 여기 이 부분도 밧줄 같은 건데 이 부분은 마치 옷이라고 인식했는지 이 부분은 삭제를 못했어요. 하지만 그래도 꽤 이제 높은 확률로 이런 배경과 인물의 경계를 구분해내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 오늘은 미술과 관련된 AI 체험 사이트들에 한번 들어가 봤고요. 학생들이랑 뭐 코딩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AI에 대해서 처음 간단하게 재밌게 수업을 하실 때 이런 사이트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미술 이외에 다른 부분에서 체험할 수 있는 사이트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